내가 뭔가 해줌으로써 아, 애들이 어 행복하다 이 표정 보는 게 좋아. 에너지를 얻으면서도 직감이 힘들지. <laughs> 무슨 일로 저를 부르셨?
무슨 일로 저를 부르셨죠? <laughs> MBTI 어떻게 되시죠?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빠밤 빠밤 해줘요. 시작. 빠밤.
빠밤.
<laughs> 친구 많으세요?
친구 많은 편은 아니에요. 소수? 소수예요. 진짜 소수. 열다섯 명?
열다섯 명이 소수야?
열 명? 열 명?
아, 열 명이 소수야?
<laughs>
단체 아니야? 열 명이면은?
거의 개개인으로 친한 경우도 많고
그럼 본인의 친구 관계가 좀 어떤 것 같아요?
굳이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진 않고 내 소수의 친구들이랑 좀 깊게 친해지는 게 좋지.
음, 나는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좀 괜찮아 하거든.
안 피곤해?
안 피곤, <laughs> 안 피곤해.
만나보면. <laughs> 그 사람이 어떤지 파악해야 되잖아, 만나면.
아,
어떤 사람일지 좀 알아가야 되는데 <laughs> 새로운 사람 만날 때마다 기빨려.
너무 나를 피하는 거 아니야? 나를 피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떤 사람인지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알고 있는 사람은 좀 더 깊이 알아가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 나는.
어, 음. 친구들 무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 모였을 때 본인의 포지션이 있어요?
어딜 가든 총무도 하는 것 같고 여행을 가든 뭘 하든 항상 계획은 내가 세우고 있어. 어디 뭐 먹을지, 몇 시에 먹을지 이런 거 항상 내가 먼저 하고 있더라고.
파워 제이네?
완전 제이지.
어.
구십 퍼센트.
근데 그런 걸 했을 때 본인이 편해서 하는 거야?
뭔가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날씨가 다 덥고 이러니까 다 힘들잖아.
음, 음,
그러니까 미리 예약하고 가는 게 더 좋다고 서로한테 다 좋으니까 그런 것도 알아보고 싶고 안정적이어야지 마음이 편해.
음,
내가 계획을 요새는 이렇게 막 엄청 자세하게 세우진 않는데 그래도 애들 취향을 다 고려하지.
음,
누구는 이 음식을 좋아하고 누구는 이런 카페 스타일을 좋아하고 누구는 뭐 관광지 오래 있는 거 좋아하고 이런 걸 다 파악하지. 그러면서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 그 애들 취향 다 고려해가지고 이런 것도 정해보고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음. 그럼 이러면 어떡해? 예를 들어서 물어봤어. 근데 얘는 좋고 얘는 싫대.
그럼 다른 방안을 또 찾아봐야지.
<laughs> 너무 피곤하지 않아?
재밌는데? 아, 얘는 이런 걸 좋아하고 좀 둘이 다르네? 이런 거 재밌지 않아?
재밌다고 합니다. 친구들이랑 있을 때 본인의 성격이 어떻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내 친구들이 대부분 다 활발하고 이래가지고 그냥 정말 듣고 리액션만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
음,
맞아.
음. 그게 마음이 편해?
난 너무 좋아. 그래서 친구들 만날 때 애들이 막 말도 많고 막 저 재밌고 엄청 으쌰으쌰 하는데
그런 거에서 조금 에너지 얻는 것도 있어?
에너지를 얻으면서도 직감이 힘들지. <laughs> 너무 내가 이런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직감이 힘들어. 재밌는데 만날 때 너무 재밌고 어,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은데 직감이 힘들더라고.
어. 친구들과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본인의 푸는 방법이 있어요?
혼자 시간을 가져야 돼.
어, 이거 중요하지.
<laughs> 화는 안 나. 솔직히 친구들한테 화는 안 나는데 서운하거나 이럴 때 한 번 말하지. 한 번 말하고
음.
어, 괜찮아요. 감정이 그만하세요.
혼자 있는 시간이 있- 주면은 괜찮아지는 것 같아.
<laughs> 뭐.
나중에 대화로 풀고.
음. 근데 그런 게 있대잖아. 인프제들은 막 도어슬램 있다고 그러고 막 그러잖아. 그러면 혼자 막 이렇게 탁 해서 손절한 적은 없어?
그건 많지.
그래? 상대방은 아무것도 모르고 딱 손절당하는 거잖아.
근데 내가 그 사람한테 그렇게 노력할 필요가 없으니까 손절하는 거니까 굳이?
딱 확실히 마음의 문을 딱 닫은 거구나.
이제 안 돌아가. 그 사람은 아예.
어, 안 돌아가?
아니, 근데 이게 진짜 한 번으로 그렇게 끝하진 않아. 여러 번 보고 똑같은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될 경우에 끝을 하는 거지 딱 한 번으로 그렇게 막 끝 이러진 않아.
아. 음. 어떤 상황이 반복됐을 때 이제 본인이 지쳤을 때 그렇게 되는구나.
음.
관계에 있어서 나는 뭐 마음을 이만큼 주는데 상대방, 아, 그런 건, 아, 그래?
아, 그건 정말 기브앤테이크 안 바래.
안 바래?
나는 내가 누군가한테 해줬을 때 그 행복한 모습을 보고 싶은 거지 내가 뭔가 해줌으로써 아, 애들이 어, 행복하다?
음.
이 표정 보는 게 좋아.
제가 이제 친구니까 저도 한 십 년 지기 친구인데 이거 지금 먹고 있어 라고 사진을 보내면 맛있어 보이네? 맛이 어때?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그거에 대한 리액션을 한 거예요. 제 입장에서는. 다음날 이만큼 싸와. 먹어봐! 너도 먹어봐! 이렇게 한다니까요? 아, 게, 괜찮은데? 약간 이렇게 되는 거지. 천사 땡땡 이렇게 부르거든요. 좋아하는 친구들의 어떤 특징이 있어요?
만나면 내가 생각이 많아지지 않게 해주는 사람들.
아.
막 긍정적이고 엄청 활발하고 내가 생각을 많이 안 하게 정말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어. 음. 같이 생각해. 같이 고찰해 막. 그건 괜찮아?
근데 그게 부정적인 것만 아니면 다 괜찮아.
아, 그래?
심리학 뭐 책 봤을 때 내가 이런 미술관 갔다 와서 이런 뭐 영화 봤을 때 이런 거 얘기한 거 너무 좋지.
음.
긍정적이고 재밌고 편안한 사람들.
아, 같은 인프제끼리는 되게 불편해 보이시던데?
둘 다 너무 생각이 많아. <laughs> 너는 이렇게 막 이렇게 먼저 막 말도 건네주고 막 이렇게 해주잖아.
음. 어. 어.
촬영할 때 보면 서로 계속 이러는 거.
하십시오, 하십시오. 약간 이런. 그럼 반대로 인프제 친구를 둔 사람들의 생각이 좀 궁금할 수도 있잖아. 친구들이 본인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아, 궁금하죠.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두 분 인프제 친구들이시죠?
네.
네.
몇 년 지기 친구인가요?
<laughs>
나는 십일 년?
십이 년.
인프제 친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되게 바빠. 일 갔다가 퇴근하고 뭐 나 오늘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열심히 사는 친구입니다.
생각이 너무 많아요. <laughs> 자기가 생각이 많은 거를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지 않아.
혹시 그 인프제 친구와 있었던 에피소드가 있나요?
아, 유머 코드 너무, 너무 특이해. 그러니까 내가 뭔가 설명할 수 없는데 본인만의 유머 코드가 있어서 막 얘기하고 혼자 웃어. 그럼 나는 좀 왜 웃고 있지? 약간 이런 생각 들 때가 굉장히 많지.
이게 근데 인프제 특성인지 모르겠는데 아재 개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그건 저분 특성인 것 같아요.
한 번 일 때문에 저 친구 집에서 자는 일이 있었는데 한 이틀인가 묵었어요. 너무 잘 챙겨주니까 내 배우자인가? <laughs> 막 일 끝나고 오면은 저녁 차려주고 있고 아침에 나갈 때 새벽에 나갔는데 막 잘 가라고 하면서 배웅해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내 배우자인가 해가지고 청혼했는데 까였습니다.
생일 선물 같은 거 사줄 때도 뭐 예를 들어서 뭐 가방이 나 가지고 싶다 그러면은
어, 무슨 색 가방이 필요한데? 재질은 어땠으면 좋겠는데? 브랜드 혹시 원하는 거 있어? 가격대는 어디까지 원해? 이걸 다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렇게까지 얘기하면 난 좀 부담스러우니까 그냥 알아서 적당히 사줘라. 난 다 좋다. 그래서 가방을 선물 받은 적이 있죠.
인프제 친구만의 장점이 있을까?
만나면 편해. 알아서 다 해오기 때문에 나는 그냥 몸만 나가면 되거든. 뭔가 다 짜여져 있어 이미. 모든 계획이.
맞아, 계획이 다 짜여져 있어.
후보도 일 순위, 이 순위 좌르륵 다 있으니까 갑자기 내가 어, 빵 먹고 싶다 이러면은 혼자 찾아보고 있어, 빵을. 여기 빵집 가자 해서 그래서 끌려가고 또 이제 맛있게 먹고.
인프제 친구랑 야구장에 가기로 했는데 그날 우천 취소가 된 거예요. 그 주변에 가야 될 곳들 막 이렇게 막 찾아보더니 잘 찾아보고 잘 따라갔어요, 저는.
우리는 그냥 잘 따라다니지.
잘 따라다니면 돼.
혹시 단점도 있어?
나랑 좀 의견이 안 맞을 때가 있는 것 같기는 해. 예를 들어서 나는 약간 공감을 바라고 뒷담식으로 만약에 얘기를 했다고 쳐? 그러면은 이게 무슨 뜻이야? 넌 내 편이 돼가지고 같이 욕해달라 이 말 아니야?
그치. 어, 그치.
<laughs> 근데 얘는 갑자기 와가지고 근데 그 사람도 다 사정이 있지 않았을까? 라고 얘기를 하니까 <laughs> 그게 처음에는 그냥 그치 그럴 수 있지 맞아 그 사람도 그랬을 거야 라고 듣다가 이제 맨날 그러니까 한 번 얘기한 적 있어. 야 적당히 해. <laughs> 내가 지금 그 말 듣자고 너한테 얘기한 거 아니잖아.
어, 그리고 이 친구한테 조금 괴로운 걸 수 있는데 만약에 이거 <laughs> 엄청 많이 하거든요, 인프제가. 그러면 이 친구는 하, 만약에 좀 그만해 맨날 이래요. <laughs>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왜 자꾸 그래? 말하면서.
인프제 친구한테 바라는 점이 있어?
자기 얘기를 솔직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우리한테 서운한 게 있을 수 있잖아. 친구이다 보니까. 그러면 그런 서운한 점을 그냥 바로바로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 얘기 듣는다고 너 왜 그래? 이런 사람들이 아니잖아? 그거를 이제 쌓아놓기보다는 바로바로 얘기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바라는 점.
만약에를 안 했으면 좋겠나요?
아, 만약에 아니야. 그래도 뭐 잘 살고 있어. 좋은 친구야.
맞아. 우리가 많이 다르지만 <laughs> 여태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잘해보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우리 우정 forever. <laughs> 아, 몰라.
이게 맞아? <laughs>
자, 어땠어요? 어.
그렇게 생각하는지 몰랐네.
생각보다 본인이 생각이 많으시다고 느끼더라고요.
내가 생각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만약에는 진짜 많이 하는 거 맞아요. <laughs> 진짜 많이 해. 너무 궁금한 거 많잖아, 만약에.
속 이야기를 잘 안 한다고 하던데 그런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아, 내가 속 이야기를 진짜 근데 한 번 하면은 계속 하게 되기도 하고 내 부정적인 감정으로 인해 다른 사람이 또 힘들어질까 봐 그것 때문에 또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
음. 아.
미안하고
아, 그 다른 사람이 힘들어하는 그 모습에 또 스트레스 받는 거야?
어, 스트레스 받고 내가 그걸로 또 너무 힘들어지고 어차피 해결은 내가 해야 되는 건 맞으니까. 아, 근데 계속 미안하고 아, 또 그걸로 스트레스 받고 또 생각도 많아지고. <laughs>
아, 네가 그런 생각을 했구나 하고 받아줄 수도 있잖아.
그냥 내 그 부정적인 기운이 전달될까 봐 조금 힘들지.
음.
그게 마음이 막 너무 불편하지.
속 이야기를 앞으로 많이 해달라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최대한 해보려고 노력은 할 텐데 어렵다.
어, 어렵다.
<laughs>
많이 챙겨준다고 얘기하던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걸 내가 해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
음,
그냥 내 사람들이 내 행동으로 인해 행복한 모습을 보면 그걸로 만족이야.
음, 음. 그래, 니들이 행복하면 됐다.
어, 맞아.
이거예요?
나는 이게 꼭 나뉘어.
어.
이게 내 사람일 때와 아닐 때의 그 차이가 너무 분명해서 내 사람이면 챙겨주지 아니면 안 챙겨줘. 근데 내 사람이 별로 없어.
음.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소수에게만 집중을 할 수 있는 거구나.
어, 소수에게만 집중할 수 있고 좀 더 더 잘해줄 수 있고 이러는 거지.
어.
그렇게 내 사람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이에프피 친구분이 많이 성이 나셨어요.
넌 내 편이 돼가지고 같이 욕해달라 이 말 아니야.
그치. 어, 그치. 나 몰랐어.
얘기 말고. 아, 몰랐어? 아니, 이에프피분 얘기 말고 상대방의 상황까지 깊게 이해를 하셔가지고 되게 서운해 하시더라고요.
요 사람의 여러 유형이 있으니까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 공감해줄게요, <laughs> 이프피님.
음. 본인이 친구들한테 뭔가 바라는 점은 있어요?
바라는 적 없어. 지금 너무 완벽한데 내 친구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공감 잘해줄게. 서운해하지 마. <laughs>
본인이 생각하는 친구의 의미 한 줄로 한번 정리해주세요.
친구의 의미는 집에 가면 물론 녹초가 되지만 같이 있을 때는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존재들.
오, 감동입니다. 오늘, 오늘 또 집 가서 녹초 되시겠네요? 네.
녹초될 예정입니다.
<laughs> 저도 인프제 한 친구의 입장으로서 오늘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됐어요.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도 느꼈고 노력해봐야겠다 이런 생각도 가졌고 제일 가장 느낀 거는 아, 내 주변에 진짜 좋은 사람들이 많다 느꼈습니다.
음. 음. 음.
<laughs>
보셨죠? 제 친구 천사 인프제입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만나요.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만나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언제 끝나? <laughs>
부담스럽니? 자꾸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맞지? 이분이 촬영이 많이 서투르셔서 지금 그런 거니까 이해 부탁드립니다. 절대 저를 싫어하거나 피하시는 게 아니에요.
너가 여기 있을 때가 마음이 편해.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피디를 대 마음이 편하다고 합니다. 괜찮아. 침착해. 우리 이렇게 보고 얘기하는 거야. 알았지?